액체질소 팝니다. 액체질소. 액체질소 팔아요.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사람이 모인 곳을 찾다 보니까 인맥을 동원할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없습니다. 그중에 과천과학. 이게 그 유명한 액체 질소를 담은 통이에요. 실험 재료가 액체 질소, 액체질소 다룰 때 쓰는 장갑, 액체질소 담는 그릇, 네.
출출할 때 먹을 홈런볼.
<laughs> 홈런볼 있습니다. 저쪽에 방송하는 친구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친구, 친구, 방송해요 저기?
정면 넘어갔죠.
가봐야겠다. 방송해요? 방송? 도망가는 것 같은데? <laughs> 혹시 저희가 지금 실험을 하고 있는데 실험 참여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럼 이동하시죠, 저쪽으로.
실험해봤죠, 친구들?
액체 질소라고 들어봤어요?
아니요.
질소는 뭔지 알아요, 질소? 질소 없어요?
질소. <laughs>
<laughs> 공기 중에는 뭐가 제일 많다고 생각해요, 우리? 아, 미세먼지. 장갑 어디 갔어요? 장갑. 다 버리고 다니시면 어떡해, 이렇게.
하나밖에 없어.
아니, 왜 드래곤볼도 아니고.
우리 너무 기획한 대로 너무 잘 되지 않아요? 장갑 버리는 것까지?
<laughs> 이제 여기 액체를 부을 건데 그 액체가 영하 무려 마이너스 196도.
네? 와!
마이너스 196도. 와. 와. 별로 없어요, 근데?
아니, 너무 무거워.
<laughs> 자, 요 액체가 영하 196도짜리 액체. 엄청 차갑습니다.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만지시면 어떡해요? 영하 196도인데. 보세요. 와서 보세요. 마이너스 196도라서 가만히만 냅둬도 막 끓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뿌려볼게요. 손 이렇게 주세요. 하나, 둘, 셋. <laughs> 과학을 믿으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차가워!
<laughs> 느낌만 그런 거 아닌가요? 전 과학을 믿기 때문에 저는 마이너스 196도를 손에 뿌릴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
진짜요? 아니 이렇게 흔들지 말고 그냥 가만히.
마이너스 196도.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laughs> 숙달된 조교는 이렇게 넣었다 빼도, 이렇게 넣었다 빼도 괜찮은데?
손이 하나 더 있으니까.
위험해. <laughs> 이거 하나 없어도 되니까 넣었다 빼도 괜찮은데?
괜찮은데? <laughs>
이 영하 196도짜리에다가 우리가 요리를 해 먹을 수가 있어요. 홈런볼을 여기다가 냉각을 시켜서 우리 같이 먹어보도록 합시다.
우와! 우와!
자, 요거를 이제 여기다 넣어서, 와, 이거 보세요.
우와, 우와.
홈런볼이 둥둥 떠다니면서 지금 끓어지고 있는 것 같이 보이죠?
하나 더 넣어.
싹 더 넣어요. 자, 이렇게 정말 조심해서,
조심해서.
정말 조심해.
정말 조심해서.
천천히.
자, 이렇게
정말 조심해야 돼. 정말 조심해야 돼.
저 하나 먹여주세요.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충분히 털었죠?
괜찮아요?
충분히.
자신 있어요?
<laughs> 이거 다 털었어야 돼요.
오늘 마지막 식사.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이제.
오, 용가리들.
오! 오! 오!
오, 하나 먹어볼래요? 먹어보고 싶은 친구.
오! 오!
<laughs> <laughs> 과자 넣어볼래요?
오!
과자 주세요.
조금만, 조금만.
넣어볼게요. 네, 넣어주세요. 아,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요리가 되고 있죠.
우와.
자, 이게 뭔가요? 화학 요리. 충분히, 충분히.
뭐요?
아, 뭐, 아니, 전혀 죽지 않아요. 자, 아까 젤리.
오!
와, 산산조각이 나서.
젤리가
<laughs> 자, 여기 있는 초코하임.
사탕이 됐어.
요거 잘 뒤집어줘야죠.
잘 뒤집어줘야죠. 한쪽만 얼지 않게.
굉장히 한쪽만 얼지 않게. 제가 먼저 테스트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으니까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많은 님.
뜨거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저 먹어볼래요. 저도 먹어볼래요.
어때요?
<laughs> 한순간에 부어주는 거예요. 한순간에. 자, 하나, 자, 하나, 둘, 셋.
죽을 수도 있어요? 와. 드라이 아이스다 이건 진짜.
우와. 아, 이거 손 넣으면 안 돼요. 손 넣으면 안 돼.
얼음 됐어, 얼음, 얼음.
손 넣으면 안 돼. 잠깐만.
자리 피셨네.
다 얼음이 됐어요.
우와.
우와, 아유.
망고 아이스크림 같아요.
와, 우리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액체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영하 196도라는 굉장히 낮은 온도인데 이게 너무 낮다 보니까 손이 굉장히 뜨겁잖아요, 이 친구한테는. 그래서 이게 순간적으로 기체가 되기 때문에 기체가 되면 열이 전달이 안 돼요, 잘. 그래서 이 열이 저한테 전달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신기하죠? 뿌려도 이렇게 전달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신기하죠?
만져봐도 돼요? 아니, 만져봐도 돼요?
<laughs> 만져봐야 돼요. 만져봐야 돼요. 아, 오케이. 이건 괜찮겠다. 자, 뿌리고. 자, 이거 만져보세요. <laughs> 자, 저희 케미스트라이 세 번째 실험 성공했습니다. 야.
질소를 어떻게 액체로 만들었어요?
질소를요. 공기를 이렇게 100 정도를 이렇게 모아놓으면은 그중에 70개는 질소고 20개는 산소예요. 굉장히 많죠. 여기 있는 질소를 우리가 냉각시키려면 순식간에 기계를 이용해서 확 팽창을 시켜요. 순식간에 확! 주사기 있죠. 주사기를 잡고, 피스톤 주사기를 잡고, 여기 주사기 만들어봐요. 지금 머릿속으로. 만들었어요? 주사기 잡았어요? 연구에는 어디에 쓰이나요?
영하 196도 굉장히 낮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온도가 필요할 때 당연히 쓰는데 뭔가를 다 얼려버려야 될 때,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건 다 얼어요.
네네.
공기 중에 산소도 이제 액체로 변해버리는.
산소도.
네, 보통 이제 이물질을 얼려서 잡을 때, 딴 데로 오염시키지 않으려고 할 때, 그럴 때 많이, 아니면 우리가 필요한 거를 잡아서 모을 때도 쓰기도 하고.
이물질을 얼려 잡을 때. 네.
MRI는 아시죠?
MRI 알죠?
MRI가 그 실험실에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아, MRI가 실험실에서 써요, 유기화학 실험실에서?
그게 이제 여기서는 이름은 NMR이라고 물질 구조를 분석할 때 쓰는데, 초전도체 자석이 있어가지고 극저온이 필요한데 그거를 할 때 이제 액체 질소와 액체 헬륨을 사용을 합니다.
NMR, 네. 물질 구조를. 아, 그렇군요.
그래서 액체 헬륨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그 액체 질소를 이제 먼저 넣고 액체 헬륨의 온도를 유지하는 용도로 그렇게 초전도체나 뭐 이런 쪽에서 많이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여기 얼었네요, 살짝 카메라 앞이.
아니네요. 언 게 아니네요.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이네.
<laughs>
아이스크림이네. 화학은 물질과 세상에 대한 탐구 정신을 기반으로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창조하면서 발전해왔어요. Chem is try. 화학은 해보는 것이라는 단어처럼 여러분도 평소에 뜬금없이 하고 싶었던 실험이 있다면 영상으로 그 실험을 찍으셔서 인스타그램 chem is try 해시태그를 걸어서 올려주시거나 한국화학연구원 유튜브 댓글로 URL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소정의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언제나 그랬듯 과학을 쿠키처럼. 현대인의 필수품 액화질소 라떼입니다.
뭐 하는 거지?
먹을 순 없어요. 제가 지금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